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이오플로우가 이틀간 급등했다가 삼 일째에는 육 퍼센트 정도 내림세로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씨비 전환사채, 전환사채 요거 추가 상장되는 공시가 떴어요. 네, 이건 뭐 우리가 익히 이미 알고 있는 건의 공시인데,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이틀째 올랐다가 물량이 나왔고, 어, 물량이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죠? 거래량으로 볼 때. 이게 무슨 흑막이 있는 거냐? 아니면, 어, 뭔가 좋은 게 나올 게 있는데 아직 노출이 안 된 것이냐? 이 두 가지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이제 중요한 타임 같아요. 자, 요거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네, 여러분들께 실적이 확실한 놈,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리니까 요거는 별개로 여러분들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한 힘이 되고 있어요. 네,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도 정확하고 좋은 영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이 추가 상장 공시, 우리가 물론 이제 익히 알고 있는 건입니다. 요거 바로 이제 요 두 가지 물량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도합 삼백칠만 주. 네, 이게 이제 이월 이십일일 날 상장이 된다는 공시가 뜬 거예요. 요 추가 주식수에서 나온 거는. 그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삼백칠만 주 나오고 또, 또 이게 나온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공시에 이 하고 요 공시는 이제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중복이 된 거다. 아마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여하튼 이 물량이 아, 이월 이십일일로 나와 있지만, 하지만 이월 십구일하고 이월 이십일에 미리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권리전 공매도라고 해가지고 상장되기 이틀 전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이 추가 상장 공시가 나오게 되면은 그걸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이월 십구일하고 이월 이십일에 물량이 나온다 이겁니다. 아, 이 삼백칠만 주가 한꺼번에 다 쏟아질지 천천히 나눠서 나중에 이제 쏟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 아, 뭐 한 번에 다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압박을 좀 주겠죠. 그럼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여러분? 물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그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장중의 상황에 따라서 그때 판단이 굉장히 항상 중요할 겁니다. 네, 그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텔레그램 방에서 보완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들어와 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변화되는 상황 속에서 정확하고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꼭 들어오시라는 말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드리고, 그러니까 이 물량이 다 나오지는 않겠지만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근에 주가 올린 게 어, 팔아먹기 위해서 매도한, 팔아먹기 위해서 사는 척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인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이월 십팔일에 장 마무리되고 오후 여덟 시 칠 분에 원금 손실 우려에 에프아이가 이탈하는 건에 상황이 일단 발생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이야기를 이렇게 아티클로 이제 쭉 그 나온 거 아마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이 부분은 우리가 이미 그 씨비가 주식 전환한다는 물량으로 그때 공시 나왔을 때 이미 알고 있었던 건이고요. 아, 여하튼 지금 현재는 전환가액 삼천칠백오십구 원짜리가 지금 현재 삼천백오십 원 상황인데 여기 나온다는 거니까 손실을 감수하고 결국 미리 전환사채 주식으로 전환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이오플로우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면은 이해가 갑니다. 근데 여하튼 주가를 미리 올려서 팔아먹을 거 아니냐, 막 이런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최근 이, 삼 일 동안의 모습이에요. 사실은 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런 어떤 자금 조달에 대한 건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아무런 얘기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창구 동향을 봐도 신한증권에서 삼만 삼천 주는 매수를 했습니다. 이틀간에 걸쳐서 이십만 주, 삼만 삼천 주 매수를 했는데, 아, 한국증권하고요. 네, 뭐 요게 이제 외인 매수 창구라고 볼 수 있는데, 음, 여하튼 지금 현재는 외인들이 좀 들어왔지만 이 외인의 탈을 쓴 검은 머리 외국인, 그러니까 국적은 이제 외국인으로 포장을 하고 있죠. 하지만 실제로는 뭐 교포라든가 그렇게 해서 사실 그 한국인인 경우가 이제 검은 머리 외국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표면적으로는 외국인 신분으로 돼 있죠. 그래서 외국인 매수로 잡히긴 잡히는데 실제로는 이제 검은 머리 외국인일 가능성도 높고, 검은 머리 외국인이 매수, 어, 외인, 순수한 외국인인 것처럼 위장을 해서 샀다가 씨비 물량이 주식으로 전환이 되면 거기다 대고 이제 팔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상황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지금 현재는 다소 뭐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기는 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이미 익히 어느 정도 이제 감은 잡고 있었어요, 사실. 그죠? 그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눌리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오플로우 갖고 계신 분들은 승소, 이, 아, 항소, 항소까지 가겠다라는 마인드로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내린다 하더라도 또 그냥 물량 갖고 계실 분들도 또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여하튼 지금 현재로서는 어, 뭐 일단 대표가 아, 제삼자 배정 어떤 유상증자라든가 뭐 아니면 뭐 소송건과 관련해서 특별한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얘기를 했었을 텐데 이걸 아직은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죠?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봐가지고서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검은 머리 외국인이 샀다가 또 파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우리가 주가가 말을 해주는 거죠. 우리가 지금 현재는 그냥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어, 여하튼 오늘 이후 상황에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셔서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 전화번호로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를 빠르게 드리고 판단을 빠르게 드릴 수 있도록 문자를 꼭 주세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분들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케어를 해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